어느 마을 딸만 셋인 딸딸이 아버지 판호. 판호는 그녀의 부인과 아들을 낳으려고 부단히 노력했는데 아이들이 모두 잠에 들자 그들은 옥동자 아들을 만드는 계획을 세우는데,
임자, 임자 일어나소.
네, 서방님.
아이들 다 자는가?
네. 아까 가서 보니 자는 것 같아요.
오늘이 그날 맞지? 아들을 낳는다는 보름달 뜬 날.
네, 맞아요. 아까 나가서 확인하고 왔어요. 서방님 대굴빵만한 보름달이 떴더라고요.
어?
아니, 농담. 그 무당이 자시에 맞춰서 거사를 치러야 된다니까. 조금 있으면 금방이에요. 아, 맞다. 아까 그 염소탕 다 드셨어?
네, 다 먹었지. 아주 국물까지 싹싹 비웠어.
잘했어.
임자, 우리 오늘은 대를 이어봅시다.
서방님.
임자. 줬어?
아, 음. 아직 모르겠어.
이래도 이래도 안 줬어.
아잉, 몰라.
그럼 이건 어때? 이건 어떻고?
모르겠다, 꾀꼬리.
어쭈구리. 그럼 이건 어떻소? 이 풍차 돌리기는 어떻고?
그렇게 조용히 거사를 마치려던 둘은 정신을 잃고 흔들다. 천정에서 메주가 떨진다. 그게 자고 있던 첫째 얼굴에 맞는데,
아야! 그참 없니? 좋으면 좋다고 말을 좀 해요. 딸 잡을 일 있어.
어느 마을 기억력이 좋지 않은 사내가 살고 있었다. 하나를 말하면 둘을 잊어버리고 둘을 말하면 셋을 잊어버리며 동서남북의 방향을 분별하지 못했고 해와 달이 뜨고 지는 아침과 저녁을 구분하지 못하는 것이었다. 하루는 날이 저물어가고 있었는데
아이고, 얼른 길을 나서야겠구만.
이보시오. 지금 날이 저물었으니 떠나는 것은 옳지 않소.
날이 저물었다고. 지금 막 해가 겨우 산으로 올라오는데 어찌하여 그런 농을 하시는가?
그는 그렇게 길을 떠나는데 얼마 가지 않아 길이 어두워진다.
아이고, 껌껌해서 길을 갈 수가 없구만. 다시 돌아가야지 원.
그렇게 그는 발걸음을 돌린다. 다음 날 아침이 밝아 해가 솟아올랐고
이제 날이 밝았으니 가던 길 마저 가시면 될 것 같네만.
어, 이보시오. 어제 해가 저만치에 있을 때 떠났는데 금방 날이 어두워져서 길을 잃고 돌아오지 않았소. 어디서 나를 또 놀리는 게요.
하며 방으로 들어간다.
저 새끼 뭐여? 도라이요, 정신병자요? 하, 나! 맞짱 한번 뜨자는 건가?
그리고 그날 밤
아이고, 이제 그만 자야겠소.
자기 뭘 자오? 숙박비 없어서 몸으로 때운다고 했잖소. 어서 시작하시오.
응? 주모, 이미 값을 치른 것 같은데.
아니, 이 사람아 무슨 소리야? 방금 방에 들어와 놓고선.
아, 그랬소? 아, 미안하오. 내가 기억이 깜빡깜빡하오. 그런데 왜 이렇게 피곤하지?
기분 탓이요. 자, 그럼 오늘 신명나게 놀아볼까나? 쿵짝쿵짝.
어느 마을 최대감네 머슴 덕파리가 마당을 쓸고 있었다. 고민이 있는 표정으로 마당을 쓸고 있자 최대감이 덕파리에게 말을 거는데
덕팔이 이놈. 무슨 일 있는 게냐?
아, 아닙니다, 대감마님.
솔직히 말해보거라.
아, 그게 제가 수염이 자라지 않아서 걱정입니다. 제 아비도 수염이 나지 않았는데 저도 그렇습니다. 수염이 좀 나야 어디 가서 사내다오 무시당하지 않을 텐데. 그게 좀 걱정입니다.
아, 수염 말이냐? 응, 그렇다면 나에게 방도가 있다.
그게 무엇입니까, 대감마님?
내가 아교풀을 얻었는데 그 풀이 아주 잘 듣는단다. 그 아교풀에 다른 이의 수염을 구해 붙이면 죽을 때까지 절대 떨어지지 않을 게다.
아, 정말입니까? 감사합니다.
수염은 어떻게 할꾸?
그거 행랑아범한테 부탁하겠습니다. 그는 수염이 거추장스러워 힘들다 했습니다요.
그래 그래. 오늘 밤 잘 붙이고 하루는 절대 떼지 말고 잘 붙이고 있거라.
예, 대감마님.
그리고 다음날 여종 달래가 헐레벌떡 대감을 찾는데
대감마님.
무슨 일이냐?
붙었습니다. 딱 붙었어요.
아, 덕팔이 수염 말이냐? 허, 시킨 대로 잘했나 보구나. 그래, 사내답고 멋있어져서 반했나 보구나.
그게 아닙니다, 대감마님. 붙어버렸어요. 덕팔이 주둥이하고 안방마님 주둥이하고 딱 붙어버렸구만요.
뭐라? 이런 씨부럴.
어느 마을 자식이 없는 부부가 살고 있었다. 부인은 용하다는 무당에게 다녀왔고 아이를 갖는 비법을 듣고 왔는데.
임자, 오늘도 열심히 노력해봅시다. 이리 와보시게.
여보, 오늘은 안 돼요.
왜 안 된단 말이오?
우리 보름달이 뜬 날에 거사를 치러야. 아들을 갖는다 했소.
허, 그런 게 어디 있어. 이리 오시오.
아, 글쎄, 용하다는 무당에게 듣고 왔다니까. 오늘은 괜히 힘만 빼는 거니 주무시오.
이 사람아, 내 말 들어보게나. 옛날에 어떤 사람이 일상생활의 음식까지도 모두 책력을 보고 좋지 않다는 날을 피하면서 살았다네. 한데 하루는 부친이 갑자기 병에 걸려 위독한지라 의원을 부르니 어서 청심원을 먹이라고 하는 것이오. 이때 이웃 사람이 말리면서 하는 말이, 오늘은 약이나 무당굿 등을 피하는 날이어서 약을 먹지 못하는 날인데 어찌하여 청심원을 먹인단 말이냐 라고 하는 것이오. 이에 그 사람은 의원의 말은 안 듣고 이웃 사람이 말한 대로 약을 먹이지 않으니 부친은 곧 돌아가셨소.
어머나 세상에.
그리하여 여러 아들이 곡을 하자 또 그 이웃 사람이 말했다네. 일진에 따르면 진의 날에는 곡을 못하게 되어 있는데 어찌 곡을 한단 말이냐, 곡을 해서는 안 된다 하고 이 말에 따라 그들은 곧 곡을 멈췄다네. 그리고 다음날 성복을 하려고 하니 또한 그 사람이 일러주는 게 아닌가. 장단성의 날에는 옷을 재단하지 못하는 것이니 그만 두도록 하라고. 그리하여 어쩔 수 없이 상복을 짓지 못해 성복을 하지 못했다 하오.
이런 이런.
또한 장례식 날이 되어 선산에 자리를 잡으려 하자 그 사람은 역시 이렇게 말했다오. 장례란 천덕과 월덕을 보아서 생기와 복덕이 좋은 방향의 자리를 잡아야지. 좋지 않은 흉방에 장례를 해서는 안 된다. 이에 여러 방위를 본 결과 산과 언덕으로는 가지 못하게 나오니 별수 없이 강 언덕에 산소를 만들었다오.
귀가 얇네, 얇어?
훗날 갑자기 폭우가 쏟아져 마을이 온통 물에 잠기니 모두 짐을 꾸려 피하면서 얼른 떠나야 한다고 일러주는데 이때 그 사람은 또 이런 말을 하는 것이오. 오늘은 이사를 할 수 없는 날이니 떠날 수 없다. 그리하여 떠나지 않고 고집을 부리다가 그만 물이 크게 불어나 떠내려가 버리고 말았다는 이야기요.
그 이웃 사람이 문제네 문제. 그 이웃은 어떻게 되었소?
어떻게 되긴 뒤지게 쳐맞았지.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오?
어떻게 하긴 어떻게 해.
그런 거 믿지 말고 양으로 밀어붙여야지. 날마다 세 번씩. 그럼 아이가 오지 않겠소.